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교육이나 이벤트를 개설하고 유료 강의나 행사를 주관할 수 있는 행사 개설 플랫폼 이벤트마스의 오홍석 대표입니다. 이벤트마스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경험이나 지식을 교육이나 meetup과 같은 이벤트로 만들어서 팔 수 있는 행사 개설 플랫폼입니다. 가령 내가 특정 AI 전문가라고 하면 내가 가진 지식으로 강의나 meetup을 만들고 적정한 가격을 책정하여 이벤트마스에 행사를 등록하면 이벤트마스의 자체 AI가 내부 DB에서 관심을 가질 사람들에게 자동으로 mailing을 하고 교육생들이 티켓을 구매하면 개설자가 행사를 진행하는 플랫폼입니다. 이벤트마스는 원래 창업을 한 신생 스타트업이고 플랫폼은 이제 만들어져서 2020년 초부터 서비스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기존 모임이나 행사를 만들 수 있는 사이트들은 주로 광고성으로 모임 개설자가 일정 비용을 지불하고 모임을 개설하면 그 모임을 사이트에 등록하고 추가 비용을 내면 홍보를 해주는 형태로 개설자가 개설을 위한 비용을 먼저 지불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내가 개설하고자 하는 모임에 사람이 올지 안 올지도 모르는데 미리 비용을 지불하는 것은 어렵다고 생각하고 먼저 모임을 개설하고 모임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티켓을 구매하면 실제 모임을 진행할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들면 모임 개설자들의 부담이 없어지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벤트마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기존의 오프라인에서 IT 관련 행사와 교육을 주관했었고 관련 데이터베이스로 2만 명 정도의 고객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1차 타겟 고객은 IT 관련 지식과 경험을 공유하고 싶어하는 IT 전문가들입니다. IT 분야는 워낙 발전이 빠르다 보니 기존 정규 교육에서 충족시킬 수 없는 과정들이 많고 스스로 공부해서 관련 분야의 최신 기술을 보유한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이런 최신 기술에 대한 니즈는 항상 존재하지만 그런 분들을 찾거나 교육이나 meetup으로 연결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그런 분들이 자신이 가진 지식과 경험을 원하는 수요자들과 쉽게 나눌 수 있도록 만남의 장을 만들고자 했고, 그러한 만남의 장을 온라인상에서 구현한 것이 바로 이벤트마스입니다. 이제는 학벌이나 자격증이 아닌 자신의 포트폴리오를 중심으로 실제 실력을 가진 분들이 자신의 실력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유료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최신 IT 기술에 대한 전문가를 찾거나 교육과정을 개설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먼저 저희 이벤트마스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IT 전문가들의 교육 행사 개설에서 출발하여 startup 창업 시 필요한 창업 교육, 멘토링과 스타트업의 해외 진출 시 도움을 주는 Global Pitching, 행사 개설까지 점차 그 범위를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startup 교육과 행사 전용 플랫폼이 되고자 합니다.
저희가 플랫폼을 만들고 다양한 전문가분들에게 참여를 설명했었는데 그중 스타트업들의 영어 피칭을 도와서 해외 투자 유치를 지원해 주시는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지금은 소개를 받아 도움을 주시는데 저희 플랫폼을 보시더니 자기가 꼭 필요하던 플랫폼이라고 지지해 주시고 본인이 꼭 과정을 개설해 보겠다고 했을 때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 더 좋아하신 것구나 하고 저희는 기분이 좋았습니다. 일단 2020년 목표는 교육이나 행사를 개설하시는 전문가분들을 100명 정도 등록시키고 현재 보유 중인 잠재 고객 2만 명 중에서 저희 플랫폼 회원으로 5,000명을 전환시키는 것입니다. 이를 저희 내부 표어로는 100대 5,000이라고 하고 매년 2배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벤트마스는 이벤트를 개설하는 전문가가 플랫폼에서 이벤트를 무료로 등록하고 티켓 판매 결과에 따라 진행 여부를 결정하면 되는 관계로 전문가들이 비용에 대한 부담이 없습니다. 또한 플랫폼의 AI가 자동으로 이벤트를 홍보하고 고객 관리, 즉 정기적인 mailing을 하거나 문자를 발송하는 이런 서비스를 해주는 관계로 전문가들은 이벤트의 내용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이벤트마스의 AI가 SNS나 인터넷 등에서 검색 및 크롤링을 통해 잠재 전문가와 고객을 도출하고 이분들에게 맞춤형 EDM을 발송하며 응답 결과를 피드백 받아서 AI가 실제로 스스로 학습하여 EDM 문구를 수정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잠재 고객들을 실제 고객으로 전환하게 됩니다. 저희 서비스명이 이벤트마스, 즉 화성인을 위한 이벤트라는 의미라서 외계인 얼굴이 들어갔습니다. 외계인들은 지구인과 다르게 생각한다고 생각했고 저희 이벤트마스의 호스트나 고객들은 기존 사람들과는 다른 생각을 가진 분들이라는 생각에서 기존과는 다른 사고방식을 가진 분들을 위한 플랫폼, 그런 의미에서 외계인이 들어갔습니다. 혹시 주변에서 스타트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저희 이벤트마스를 소개해 주세요. 스타트업들이 필요하는 교육이나 기술을 찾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